자, 사백칠십오 페이지에 세금과 공과금 명세서를 보려고 하는 건데, 자, 우리 세금과 공과금 혹은 세금과 공과 뭐 이 계정 과목은 회계할 때 봤던 기억이 나시죠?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계정 과목이에요. 그럼 지금에는 제가 지금 판서 안 열고 그냥 화면 보고 있는 이유가 여기 있는 내용 가지고 서로 이야기 주고받아도 우리가 어떤 생각으로 어떤 기준이다라고만 알면 되는 거지 막 특이하게 계산하고 생각해야 되는 그런 게 많은 게 아니에요. 그럼 지금 세금과 공과금이라는 계정 과목의 성격이 뭐죠? 비용이죠. 우리 흔히 끝에 여비료가로 끝나면 비용이잖아요. 그럼 비용으로 회계 처리한 거예요, 우리 장부에. 그럼 세금과 공과라고 처리한 애들을 다 불러와서 세법이 비용으로 아예 인정 안 하거나 아니면 올해의 비용으로 인정하지 않는 것들을 추려내는 게 지금 하는 작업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타이밍의 차이가 있었다면, 있다면 지금 아니라고 말한다면 유보일 거고, 근데 아예 비용으로 인정 안 하겠다라고 하면 세금이나 공과금은 가져간 주체가 국가잖아. 그래서 그게 대다수 기타 사회 유출이기 때문에 얘는 어떤 걸 인정해 인정하지 않는다는 기준만 여러분들이 잡으시면 돼요. 그렇게 치면 뭐 생각보다 어렵진 않겠죠. 자, 그럼 <clears throat> 우리 교재 첫 번째에 보면 이제 조세 종류 구분 적혀 있는데, 처음부터 우리가 손금 인정되는 조세라고 적혀 있는 걸 있죠. 지금 여기에 적혀 있는 이 조세는 일반적으로 보유세다라고 보시면 돼요. 보유세. 우리가 보유세라든지 아니면 매년 반복적으로 납부하는 세금에 대해서는 당연히 비용으로 인정을 할 거예요. 즉 우리 뭐 인지세라든지 재산세, 종합부동산세, 자동차세, 이 주민세는 균등할 주민세. 우리 소득할 주민세가 아니고 얘는 균등할 주민세라고 보시면 돼요. 그 구에 우리 일반 개인이면은 세대별로, 법인이면 법인격체별로 균등하게 나와요. 그 구민한테만. 그 구마다 금액은 틀려요. 그게 균등할 주민세인데 이건 당연히 세금 비용 인정해줘야 되겠죠. 그건 별말 안 할 거라는 거예요. 세금과 공과로 처리하면. 그런데 원가에 가산하여 차후 손금 인정되는 애들 있죠. 자, 우리 <clears throat> 취득세를 세금과 공과로 처리하는 거 본 적 있나요? 근데 저하고 한번 봤잖아. 우리 첫 세무조정할 때 이상한 조정 이야기했죠. 토지 취득세를 취득원가에 포함시켜 버렸잖아요. 시험에서도 걔네들이 이제 등장을 할 거예요. 여기서만 자주 등장을 해요. 그럼 우리 회계 기준하고 생각이 똑같다는 거예요. 취득세나 이런 거는 지금 등록세는 명칭이 없어졌죠. 취득세로 다 들어가 있는데, 그럼 취득원가에 포함했다가 뭐 토지 같은 경우는 처분할 때 비용이 될 건데, 근데 조금 차이가 있다면 자, 이 취득세나 이런 것들은 차후 손금 인정된다고 한 건 감가상각하는 자산인 경우에는 그거는 조금 상황이 틀려요. 왜냐하면 올해 감가상각비가 생길 거잖아요. 올해 사용한 만큼 감가상각비가 생기겠죠. 감가상각비도 비용이거든. 그러면 법인세법은 계정과목 신경 안 쓴다라고 했죠. 세금과 공과든 감가상각비든 얘 자산으로 처리한 걸 계산을 해서 올해 감가상각 한도 안으로 비용화시켰다면 그냥 감가상각한 걸로 보고 넘어가 버릴 거예요. 그 범위를 넘어가게 되면 이제 한도 초과라고 할 거고요. 왜냐면 감가상각은 추정경비니까 올해 비용할 수 있는 한도가 있는 거예요. 그럼 지금 그거에 대해서는 지금 크게 말할 필요가 없는 게 우리는 감가상각 조정명세서 보러 또 갈 거예요. 그럼 감가상각하는 자산의 취득세는 나중에 감가상각한 걸로 봐서 처리하기 위해서 뒤로 뺄 거고, 여기서 다루는 게 아니고 뒤에서 다룰 거고, 그럼 토지 취득세만 우리는 손금불산입하고 얘를 유보를 해둘 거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우리 그때 유보 첫 조정했을 때 토지 취득세 가지고 했잖아요. 왜냐하면 토지는 감가상각하면서 비용화 처리할 일이 없으니까 처분할 때까지 이게는 우리가 안고 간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럼 손금으로 인정되지 않는 조세 있죠. 자, 이 위에 첫 번째 거에 기억해 두세요. 소득과 관련된 거는 비용으로 인정을 안 해요. 소득, 예, 첫 번째는 소득과 관련된 것들. 소득과 관련된 게 우리 법인세, 내가 돈 번 것만큼 세금 나온 건데 그걸 또 비용으로 인정한다고? 어, 그러면 계속 끝없는 순환 논리겠죠. 그래서 법인세의 지방소득세든 법인세의 농, 농특세든 전부 다, 다 법인세랑 관련된 거는 손금 불산입으로, 근데 세금 가져간 국가잖아. 그래서 기타 사회유출로 처리할 거라는 거예요. 자, <clears throat> 우리 부가세 매입세 이건 뭐 아래쪽에 적혀 있는데 우리 상식적으로 공제, 공제되면 비용 아니잖아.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laughs> 그죠? <laughs> 왜 안 되는지 알겠죠? 일반적으로 매입세 공제되니까 부가세 대급금이지 그게 세금과 공과가 아니잖아요. 그럼 우리 개별 소비세, 주세, 교통에너지, 환경세 이런 것들도 우리 소득에 대한 세금에도 얘들이 붙고, 그리고 우리 그 소비에 대해서 붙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소득에 대해서 붙을 때 안 나오는 건데, 어, 여러분들은 포인트를 본세를 소득세다라고 잡아야 돼요. 근데 법인의 소득세는 법인세잖아요. 그래서 법인세, 농특세 뭐 이런 식으로 표현된 거는 다 안 돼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나머지 소비세는 안 나올 거예요. 그리고 세법상 의무 불이행으로 인한 가산세 적혀 있죠. 우리가 그 징벌 효과로서 가산세를 부과하는데 그걸 비용으로 인정해 주는 거는 그 세금 그 이십 퍼센트만큼은 벌금을 깎아주는 효과가 되는 징벌 효과가 감소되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걸 비용으로 인정 안 하겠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럼 우리 부가가치세 가지고 아래쪽에 조금 더 보면, 공제되는 매입세액은 공제되는 매입세액은 그냥 손금불산입이에요. 손금으로 처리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냥 우리 회계 부가세 대급금 처리해야 되지 그걸 세금과 공과로 처리하면 안 된다. 우리 생각할 수 있겠죠. 돌아오는 거니까 자산 처리해야 되는 거죠. 그럼 부가가치세법 규칙상에 안 되는 거에서 위하고 아래 두 개의 일 번, 이 번의 차이가 뭐냐면 일 번은 부가가치세 규정 때문에 안 되는 거. 아래는 우리가 뭔가 의무불이행 잘못해서. 그럼 당연히 잘못한 거는 비용으로 인정 안 해주는 거고, 근데 잘못한 게 아니라 부가가치세법 제도 때문에 그런 거라면 일단 우리는 바로 손금산입하는 게 아니라 일단 자산으로 처리하거나 그래서 나중에 비용으로 인정해 주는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이건 세법 때문인 건데, 근데 얘만이 아니고 우리 뭐 접대나 이런 것들은 접대비라고 처리해도 비용으로 인정해 주죠. 그리고 다 비용으로 처리는 해줄 건데, 그 세금과 공과로 처리한다면 얘는 접대비 조정명세서 날아갈 거예요. 우리 매입세액을 공제 안 된다고 해서 그걸 세금과 공과라고 처리하는 그런 행동을 우리는 안 하겠죠. <laughs> 그죠? 근데 아니 그렇게 된다 그러면 세무조정 사항은 아니죠. 접대비로 보내게 돼요. 우리 시험 그렇게 어렵게 안 나와요. 자, 그럼 <clears throat> 얘네들이 그런 규칙이다라고 생각하시고, 자, 다음 페이지 넘겨보시면 이제 공과금이라고 적혀 있는데, 이 공과금이라는 건 세금 말고 조세가 아닌데 강제적으로 징수해가는 것들 있죠. 그런 걸 공과금이라고 해요. 우리 일상생활에 공과금 납부했다 뭐 이런 말 하잖아. 그럼 뭐 납부했는데 그러면 세금 낸 사람도 있어. <laughs> 근데 뭐 어떻게든 우리 세금하고 공과금은 강제성 있게 안 내면 큰일 난다는 생각이 있는 것들 있죠. 그런 것들이 공과금이라고 해요. 그러면 이 공과금 중에서 손금으로 아예 인정 안 되는 게 있고 손금으로 인정해 주는 것들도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잘못한 게 아닌 것들, 벌금이 아닌데 그럼 세금이 성격이면 당연히 인정을 해줘야 되겠죠. 이 앞에 우리 보유세 다 인정한다 그랬잖아요. 소득에 관련된 거는 순환 논리 때문에 인정 안 하는 거예요. 소득에 관련된 거는 우리 지금 돈 번 걸로 세금 나오는데 그걸 또 비용으로 인정하면 돈 번 게 또 바뀔 거잖아. 계속 더하기 빼기 하다가 끝나기 때문에 안 하는 거지. 세금은 당연히 비용으로 인정해 주는 게 맞는 거예요. 그럼 지금 여기 공과금도 우리가 그 뭔가를 위반하거나 잘못해가지고 내는 거 아니면 정상적으로 해주는 거예요. 근데 위에 보시면 개발이익 환수에 관한 법률이라고 적혀 있죠.
개발부담금 그리고 도시교통정비촉진법에 의한 교통유발부담금 적혀 있는데, 자, 개발부담금 앞부분 이게 두 개 같이 생각하지 마시고, 개발부담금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 법인이 그 지역이 개발이 되어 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자기 부담금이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 부담금 아무도 부담스럽게 생각 안 해요. 내 지가 상승이 몇십 배가 일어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부동산 학개론에서 부동산을 개발하면 최소 열일곱 배인가? 부동산은 원래 개발에 쓰는 거다라고 학개론에 적혀 있어요. 우리 인간이 쓰기 좋게. 그럼 지가 상승이 당연히 일어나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clears throat> 저거에 대해서 뭐 내는 걸 부담스럽게 안 느끼는데, 근데 법인한테는 이제 그 돈을 납부하는 걸 납부했을 때는 비용으로 인정 안 하고 개발이 완료되었어. 법인이 뭐 악의적인 건 아니지만 그걸 싫다는 거야. 그래서 나중에 개발이 완료가 되면 그때 손금으로 인정해 줄 거예요. 자, 그럼 얘는 소득처분이 뭔지 느낌 오시죠? 지금 말고 나중에 인정해 준대. 그러면 <laughs> 유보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 개발부담금은 유보인데, 자, 우리 교통유발부담금 회사에서 보신 적 있으신 분도 있으실 텐데, 그죠? 이건 우리 회사 잘못한 게 아니에요. 우리 건, 우리 건물이 도로 앞에 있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건물에 나오는 거야. 그럼 이 건물에 나오면 관리실에서 건물 사용 면적으로 n분의 일에서 달라는 거예요. 그러면 뭐 세금은 아니지만 내야 되는 거죠. 그게 우리 교통유발 부담금이니까 당연히 비용으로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잘못한 거 아니에요. 자, 그럼 다음에 해당하는 공과금은 손금불산이 된다가 아래 적혀 있는데, 자, <clears throat> 우리 임의출연금은 신경 쓸 필요 없는데 그 아래 보시면 폐수 배출 부담금 있죠. 폐수 배출 부담금이라는 건 폐수를 배출해서 적발된 거예요. 나쁜 짓이죠. 그렇기 때문에 비용으로 인정하면 안 되는 거예요. 얘는 자, 시험에 자주 나오는 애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비교하셔야 될 게 이런 애가 있어요. 자, 폐기물 처리 부담금이라는 게 있는데, 폐기물 처리 부담금은 벌금이 아니에요. 이건 우리 회사의 업종이 그 형태상 폐기물이 나오는 것들이에요. 산업 폐기물이든 의료 폐기물이든 그런 게 나오는 업종한테는 국가가 그걸 가져가서 어떻게 태워서 없애든 없애버려야 되겠죠. 그러면 그에 대한 부담금이 나오는 거니까 얘는 손금으로 인정하는 비용인 거고, 근데 글자가 비슷하게 생겼죠. 폐기물 처리 부담금, 폐수 배출 부담금, 글자가 비슷하니까 음, 여러분들이 두 개를 안 헷갈리시면 좋겠어요. 헷갈리기를 바라는 게 문제 내는 출제위원회 바람이고, <laughs> 우리는 그게 안 헷갈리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벌금, 과료, 과태료, 가산금 뭐 적혀 있는데, 자, 첫 번째는 우리 협회비 생각해 볼게요. 회계랑 똑같아요. 회계에 따라. 우리가 등록된 곳에 주무관청에 우리 업종하고 같이 연관성 있게 주무관청에 등록된 곳에 일반 회비는 세금과 공과예요. 계정 과목. 그리고 당연히 비용으로 인정을 해요. 그런데 특별회비는 기부한 거죠. 그죠? 뭔가 혜택을 받았기 때문에 특별회비를 내는 거예요. 그 특별회비는 세금과 공과가 아니고 회계상에서 기부금 처리하는 거예요. 그런데 기부금 처리 안 하고 세금과 공과 처리했다면 비용 인정 안 해가 아니고 기부금으로 보내서 기부금 한도 계산하겠다고 보내버릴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우리 영업활동하고 관련 없는 곳에 일반 회비든 특별회비든 주게 되면 그건 그냥 기부한 거죠. 그죠? 우리 학원이 예를 들어서 자동차 연합회에다가 회비를 내고 있어요. 누가 봐도 이건 기부한 거지 우리 엄마와 관련 있는 게 아니죠. 그런 거는 그냥 당연히 기부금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우리는 기부금에 가서 하, 서, 그 지정기부금 한도 범위 안에 손금 인정한다는 건 그 한도를 안 넘어가면 인정하고 한도 넘어가면 미래에 손금 산입 가능한 만큼을 해줄 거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아래 벌금 등 사례가 적혀 있는데, 자, 왼쪽은 손금 불산입, 오른쪽은 손금 산입이죠. 자, <clears throat> 그럼 왼쪽에 손금 불산입 적혀 있는 곳에 보시면, 자, 여러분들이 글자에서 포인트가 딱 두 개가 있어요. 벌과금이냐 가산금이냐. 가산자 붙는 건 벌금이에요. 가산자가 붙는 건 벌금이에요. 가산이라는 글자는 일반 기업이나 단체가 쓸 수 있는 용어가 아니에요. 가산금, 가산세 이런 표현은 기업이 쓰는 게 아니라 국가만 쓸 수 있는 거예요. 원칙적으로는. 제가 또 원칙이라는 순간 뭔가 빠져나가려고 하는 표현이 느껴지죠. 그럼 기업들이나 이런 곳에서는 가산이 아니고 연체료, 연체금 이렇게 쓰는 거예요. 연체는 이자예요. 그럼 우리가 늦게 내서 연체한 거는 손금으로 인정해 줄 거예요. 뭐 이자 비용이든 세금과 공과든 그냥 인정해 줄 거예요. 자, 기준 좀 기억하셔야 돼요. 가산은 벌금이니까 손금 불산입이고 연체는 이자니까 손금으로 인정하는 거예요. 그럼 손금으로 인정하는데 세금과 공과 처리했대. 그럼 별 신경 안 써도 되는 거야. 우리는 갈수록 이제 계정 과목에 별로 신경 안 쓰지게 되죠. 그죠? 원래 회계에서도 이랬잖아요. 점점 갈수록 판관비네 끝. 그죠? 어떤 계정 과목 써 그거 아니죠. 이제는 비용이네. <laughs> 그러면 끝인 거예요. 그럼 자, 왼쪽 좀 보면 얘는 법 위반한 거고 업무하고 관련하여 발생한 교통사고 벌과금인데 교통사고만이 아니라 주차 위반이든 과속이든 업무하고 관련 있으면 손금불산입, 기타 사유유출.
개인적으로 썼다면 손금불산입 개인한테 소득처분. 근데 지금까지 개인적으로 쓰지는 않았고 업무상 주차 위반은 자주 나와요. 그럼 여러분 주차 위반하면 벌금이라는 느낌 들죠? 그럼 손금불산입 기타 사유지출 생각하면 돼요. 자, 지금 여기 산재보험 적혀 있는데 산재보험이라든지 국민건강보험 둘 다 가산금이죠. 그죠? 오른쪽 보시면 건강보험, 산재보험에 연체료 적혀 있죠. 연체료는 손금산입이고 가산금은 손금불산입이라는 거예요. 자, 그럼 제가 가산자는 국가가, 국가만 쓴다는데 원칙적으로 <laughs> 예외가 이 나쁜 애 한국전력. 한국전력은 국가기관이 아니에요. 그런데 얘네들이 마치 벌금 성격인 것처럼 연체 가산금이라는 표현을 써요. 우리들끼리는 그래서 얘를 양띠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laughs> 나쁜 놈들이죠. 근데 얘는 국가가 아니잖아. 그렇기 때문에 얘는 그냥 이자예요. 이자를 이렇게 이름 붙여놓은 거예요. 그래서 얘 이후로는 이제 가산금이라는 글자는 없을 거예요. 있으면 잘못된 표현인 거예요. 그럼 이제 우리 상식처럼도 인지해 두시면 좋겠죠. 가산자는 우리 국가만 할 수 있는 벌금 성격이다. 가산금은. 그러니까 늦게 주면 이자 주는 거예요. 이자, 연체료. 이렇게 둘 기준만 가지고 보시면 얘는 그렇게 하면 끝이에요. 별거 없죠. 자, 우리.